안녕하십니까. 이비인후과 전문의 배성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축농증 치료 중에 코세척 얘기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. 의사들도 축농증 있을 때 세척하는 거 많이 권유합니다. 저도 마찬가지예요. 문제는 뭐냐면은 코세척이 도움은 되는데 이걸로 다 낫겠다로 생각하게 되면 아주 큰 오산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, 우리가 예를 들어서 당뇨나 고혈압이 있어. 그러면은 운동하면은 좋아지죠. 근데 운동으로 당뇨를 낫는 건 아니거든요. 악화되는 걸 천천히 나빠지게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축농증에서 세척은 낫는다의 개념이 아니라 완화의 개념으로 이해하셔야 돼요. 왜 그런지를 좀 알려드릴게요. 코의 구조를 항상 제가 강조하는데 코 주변에 빈 방이 있죠. 여기를 부비동이라고 해요. 이게 코랑 통해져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코를 세게 풀거나 들이마시면 콧물이 넘어갈 수 있죠. 감기나 비염 있을 때. 그러면 나오면 되는데 이 구멍이 되게 작아요. 되게 작아요. 그래서 이 구멍이 감기에 걸리거나 비염 있으면 막 들어갔는데 막혔는 경우가 생겨요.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가 약을 먹어서 이 부은 걸 가라앉히고 약을 먹어서 염증을 가라앉혀서 치료를 하게 되죠. 그럼 세척은 여기서 무슨 의미가 있는 겁니까? 자, 여기를 닦아주는 거예요. 여기를 어떻게 닦습니까? 그냥 물로 쏘는 거죠, 여기다가. 여기까지 갑니까? 절대로 안 가요. 여기까지 가면 큰일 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 구멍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 구멍에 늘 정도는요, 늘 정도의 구멍이 되지 않고 들어가면 솔직히 말하면 오히려 그게 더 해로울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지저분한 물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은 되게 작다. 그러니까 우리가 억지로 코를 세게 쿵 풀었을 때 들어가는 거지, 세척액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걸 커브 틀어 들어갈 수 있다. 이건 거의 기대하는 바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냐면 여기를 닦아내는 거예요. 여기를 닦는 건 왜 의미가 있는 거예요? 여기서 콧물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에 콧물이 정체되어 있으면 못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를 닦아주는 거예요. 여기를 닦아주니까 나올 만한 공간을 만들어준다의 개념이지, 세척으로 이 안을 닦는다의 개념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잘못 세척하면 이게 위로 들어갔다가 못 나오게 되는 경우도 아주 드물게 발생할 수 있는데, 그렇기 때문에 꼭 집에서 수돗물에다가 막 소금을 타서 하는 이런 거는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. 잘못하면 축농증을 더 야기할 수가 있어요. 약국에서 파는 멸균된 생리식염수 혹은 병원에서 소독돼 있는 약재를 타서 하는 건 좋은데 막 하시는 건 안 된다. 결론적으로 말하면 축농증을 내가 세척으로 이겨보겠어 라고 하는 건 그냥 그런 거죠. 막 그냥 진짜 막 몸이 막 이렇게 등치가 좋으신 분이 아, 내가 그냥 운동 좀 해가지고 나서보겠어. 운동해가지고 살을 다 빼보겠어. 아, 뭐 안 된다고 하는 것도 아니죠. 그런 분들 중에 대부분의 경우가 모든 치료를 동반해야 되거든요. 축농증도 마찬가지요. 그거 하나 믿지 마시고 그거는 보조 치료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